잘 나온다.
달고 다른 인생이라 비웃지 마소. 이 한 세상 달지 않고 어찌 살겠소. 가느다란 몸뚱이로 태어났지만 굵은 글씨 몇 글자쯤 적고 싶었소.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쓰고 지우고 내 모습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달라지고 부러지고 반토막 남은 몽랑연필 같은 내 인생. 그래도 미련이 남아 아직도 욕심이 남아 내 이름 석자는 써보고 말라요. 달고 다른 인생이라 비웃지 마소. 이 한 세상 달지 않고 어찌 살겠소. 가느다란 몸뚱이로 태어났지만 굵은 글씨 몇 글자쯤 적고 싶었소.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쓰고 지우고 내 모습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달아지고 부러지고 반토막 남은 몽랑연필 같은 내 인생.
또 미련이 남아 아직도 흑심이 남아 내 이름 성자는 써놓고 갈라요. 내 이름 성자는 써놓고 갈라요.
가수로서의 저의 목표가 있다면요. 가수는 이제 아무래도 히트곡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죽기 전까지는 히트곡 10곡을 또 남기고, 예, 가수로서의 명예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간절한 바람을 담아서 부르는 곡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예? 예? 아, 100곡을 할 수 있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요즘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귀가 잘 안 들려요. 죄송해요. 왜냐면 이게 이제 요즘 들어서 요런 버릇을 하다 보니까요, 귀가 잘 안 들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큰 소리로 얘기하지 마시고 작은 소리로 손만 들고 말해주시면 제가 귀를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. 100곡도 가능할까요? 네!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히트곡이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아, 그럼 저희 굉장히 이제 돈이 많이 들게 생겼습니다. 이제 열심히 돈 벌 테니까요. <laughs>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사랑만 주시면 열심히 달려가는 마이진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번에 제가 준비한 곡은 이번에는 좀 신나게 여러분들과 한번 놀아볼 건데요. 정말 이 밤에 잘 어울리는 곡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을 주셨던 그 노래 밤열차라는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아시면 같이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혹시라도 여러분들께 제가 아래로 내려가서 눈을 맞출 건데요. 잡아 당기시거나 이렇게 막 밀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여러분들은 다치세요. 아시겠죠? 인사드리고 갑니다.